성도들 안에서도 같은 신앙 공동체 안에서도 서로를 비교하고 군 안에서도 비교를 하고 보직을 가지고도 비교하고 온통 비교밖에 없어요. 여러분, 비교를 하게 되면 두 가지 둘 중에 하나랍니다. 비참해지거나 교만해지거나. 하나님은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하루하루 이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이거 가장 기본이거든요. 이 기본 신앙을 회복했으면 좋겠고, 하나님 자꾸 알 수 없는 불만이 자꾸 생기고 자꾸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다른 사람이 눈에 밟힙니다. 하나님 이제 정말 바라봐야 될 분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게 해주시고 주님이 나를 가장 선하게 인도하신다고 하는 이 기본적인 사실에 아멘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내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노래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고 개입하심에 대한 그 선함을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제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이 말씀과 찬양을 듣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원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더욱더 가까이 가기 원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말씀을 또 비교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고 앞으로 발견하는 주님께서 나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세상으로부터 나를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은 우리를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가까이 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하나님 나를 자극하는 하나님의 성령과 가까이 주님 하나님께 주님 앞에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주님의 나를 부르신 그 뜻을 내 생각보다 더 크고 하나님의 하나님 계획대로 내 인생을 바라보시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주님 나아가기 원합니다.
각자의 길에 정확하게 아름답게 선하게 인도하여 주십니다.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 통해서 내 인생을 돌아보면서 아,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하시는 것처럼 나도 인도하고 주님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에서 기쁘실 수 주시기를 하나님에게 맞춰 하나님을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일들이 세상에 아픈 경우도 있고 또 힘들어서 아픈 경우도 있고 몸이 아픈 경우도 있고 각자의 삶의 행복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이끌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더욱더 주님의 뜻을 지키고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우리를 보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그들을 통해서 더욱더 많은 사람들에게 신앙의 아름다움을 노래하는 그들에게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가운데 주시옵시고 주님 가운데 더욱더 가까이 하나님의 있도록 많은 사람들의 축복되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생명을 노래하는 하나님 고백을
주님 말씀을 원합니다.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을 주시고 내가 나를 아는 것보다 더 나를 깊이 오늘도 나를 가장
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기를 할렐루야.
내일도 개입하시고 내
하나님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습니다.
주님 붙잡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개입하시고 주님이 놀랍신
여러분 주님의 뜻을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주시옵시고
말씀 가운데 세상에 나와 찬양을 하고
주님의 축복을 내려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그 놀라운 역사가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할 수 있도록 아버지 주시옵소서.
나를 지극히 잡아보고 나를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가지고 이것은 편안한 나를 주시고 하나님이 선하게 나를 이끄시는 나를 나를 주님이 함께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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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주님께서 인도하실 그 하나님 그 크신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끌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후회함이 없는 그런 부르심으로 새로운 곳에 놀라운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축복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기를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어머니들 아버지 하나님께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 신비 가운데 하나님 믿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고백하며 말보다
우리에게 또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진노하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도 고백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우리 중에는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불러주신 것에 대해서 후회하는, 내가 잘못된 길에 들어섰구나라고 생각하는 사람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지 않았다면 내가 이 인생의 무거운 짐을 어떻게 지고 갔을꼬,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대부분입니다. 근데 하나님, 우리는 모든 불만을 잠재우고 어, 그저 감사하고 찬양할 수밖에 없는 모든 조건을 십자가와 함께 우리에게 주셨는데 잃어버릴 때가 참 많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눈에 보이는 것, 어, 현상들, 사건들, 그리고 나를 짓누르는 어떤 그 무엇, 그것 때문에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어, 허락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서 너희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라고 성경은 선포하고 있는데, 그 선하심을 우리가 맛볼 수 있는 모든 시간과 기회가 열렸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마치 닫혀진 듯, 누군가에게는 선하신 하나님이지만 나는 아니야 라고 말하고 싶은 그런 순간들이 종종 찾아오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 우리의 삶이 술술 잘 풀리는 거 아닙니다. 누군가는 보직이 꼬여서 어려움을 겪고, 직무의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고, 누군가는 아파서 힘들고, 누군가는 취직의 문제 잘 해결되지 않아서 힘들고, 학생들 공부하는 거 생각처럼 잘 되지 않아서 힘겨워하고, 다 삶의 무거운 짐들을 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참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우리 모든 부름받은 자의 입술을 통해서 당신의 선하심에 대하여 고백받으시기에 지극히 합당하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선조들이 얼마나 무거운 짐을 지고 갔습니까? 육신의 생명까지도 빼앗을 만한 그런 위협적인 세상 속에서 그들은 살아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불만을 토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의 찬송을 부르며 죽음마저도 당당하게 받아들이는, 그래서 우리도 그들을 배우고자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고 가는 짐 각자 동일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셔서 각자 감당할 수준만큼 주신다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믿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선하십니다. 이 고백으로 매일매일을 살아가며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은 변동이 심해서 하루에도 수십 번 바뀝니다. 잠시 흔들릴지언정 우리에게 주신 가장 기본적인 신앙 고백 어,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고백 가운데 한 주간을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 내 생각대로 일이 되지 않아도 하나님, 제가 마음이 너무 쓰리고 아픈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나아갑니다.
다윗이 인생이 계속 꼬이고 죽음의 위협 가운데 있었을 때도 그, 그는 그때 가장 많은 찬송시를 썼습니다. 하나님 선하심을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내 생명의 주권자이심을 고백하며 마침내 그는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 승리의 역사는 그들의 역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오늘 우리의 역사로 다시 재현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나아간 자에게 그 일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후회함 없는 부르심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니었다면 우리가 엉뚱한 것을 찾아서 하나님 삼아 그렇게 살아갔을 것입니다. 그거 의지하고 붙들며 살아갔을 것입니다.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런데 영원하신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어서 우리가 평생 의지할 만한 그런 분을 만났고 지금 그분과 함께 동행하고 있습니다. 내 안에 와 계신데도 불구하고 마치 하나님께서 안 계신 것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 어, 우리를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의식 속에서 어, 주님의 선하심을 이전보다 더 많이 고백하면서 이전보다 더 많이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면서 살아간 저희들 되게 하셔서 삶의 무거운 짐을 어, 벗어 던지고 주께 주신 자유와 평강을 누리며 한 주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두 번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나는 두 번 예배 드린 신실한 신자라고 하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그만큼 부지런히 하나님의 이름을 구하고.